됐나? 지금 시간이 삼 점짜리, 지금 사 점짜리 푸는데 레벨 삼 푸는데 확실히 시간이 지금 부족하지? 레벨 일, 이랑 느낌이 다르지, 그지? 그러면 너희가 이 시간 확보를 하기 위해서 너희는 뭘 해야 되느냐? 이 점짜리, 삼 점짜리를 많이 풀어봐서 빨리 풀어야 되는 거야, 남들보다. 이 문제 푸는데 지금 사 분으로도 부족하다는 뜻이야. 세 문제 따라락 푸는데. 그지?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같이 보자. 삼 점, 사 점짜리는 그냥 내지 않아. 이유가 다 있어. 그 배점만큼의 그런 아이디어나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절대 노가다가 아니에요. 보면 에이비 행렬 주고 지금 얘의 성분의 합을 구하래. 그러면 얘를 다 곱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가운데 보면 비에이의 n제곱이 있어. 그래, 문제에서 비에이를 구해볼 수 있겠지. 비에이를 구해봐가지고 거기서 n제곱이 어떤 형식을 갖고 있는지, 어떤 패턴을 가진, 어떤 패턴을 가지는지 뭐 그런 생각 해볼 수 있잖아. 맞지? 근데 비에이의 n제곱, 근데 그걸 잘 보면, 그러면 앞에 있는 A야. 비에이가 패턴을 가진다 치자. 어? 비에이가 패턴을 가진다 치면 거기 A를 곱하고 앞에 뒤쪽에 B를 곱하게 된단 말이야. 그런 거는 그때그때마다 또 달라질 거 아니야. 맞지? 그렇게 딱 드는 생각이 뭐냐 하면 만약에 n이 만약에 일이라면, 응? n이 만약에 일이라면 얘는 A에 B, A에 B 이래 되겠죠? 고로 누가 돼요? 오, n이 만약에 이라면 A에 비에이의 제곱이니까 비에이 몇 번? 두 번 하고 B를 곱한 거니까 에이비, 에이비, 에이비 몇 번? 에이비 몇 번? 세 번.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그렇게 비에이를 찾고 있었으면 문제를 못 풀게 되는 거지. A 곱하기 B 그때마다 또 다르니까, 맞지? 물론 n이 일일 때고 이일 때 해가, 해가지고 패턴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면 완전 노가다잖아. 사 점짜리는 그렇게 노가다 시키지 않습니다. 알겠죠? 아, 그러면 딱 감이 오네. n이 뭐 이제 지금 n일 경우에는 그러면 에이비의 몇 제곱이 된다는 말이야. 음, n 플러스 일 제곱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A 곱하기 B를 구해봤더니, A 곱하기 B를 구해봤더니 선생님이 일, 영, 영, 이가 됐어요. 그죠? 그러면 얘 지금 일, 영, 영, 이를 갖다가 이게 에이비인데 이걸 갖다가 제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곱해봤더니 어떻게 되냐면 일, 영, 영은 똑같은데 이게 이의 제곱이 됐어. 오케이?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난다면 모든 성분의 합이 이천십오가 되는 거 그냥 나온 거 아니죠? 음, 일에다가 이의 십 제곱. 그럼 이의 십 제곱이라는 것은 에이비를 전체 제곱했는 것이 이 제곱 나왔으니까 몇 제곱했는 게 일, 영, 영, 이의 십 제곱 나오겠니? 십 제곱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제곱 했는 게 요거죠? 십 제곱 했는 게 이거겠지? 맞지? 그때 n의 값은 얼마입니까? 지금 n일 때는 n 플러스 일 제곱 간다 그랬잖아. n이 얼마야? 구가 되겠지. 맞지? 지금 이렇게 선생님 사고하는 방식대로 이렇게 나갔는데 문제 푸는데 얼마 안 걸리잖아. 아이디어를 생각해야 돼. 노가다 절대 아니야. 자, 이 번 문제. 행렬 A에 대해서. 요 행렬 A는 되게 특별한 행렬이에요. 자, 이 행렬의 특징적인 성향을 옆에다가 조금 적어 놓읍시다. 얘를 갖다 선생님 보통 얘는, 얘를 P행렬이라고 많이 가르쳐줘요. 영, 일, 영, 영, 일, 일, 영. 영, 일, 일, 영. 얘는 좀 특별한 게 어떤 행렬 A, P를 갖다 해버리면 임의 행렬 A, B, C, D에서 P를 영, 일, 일, 영 해버리면 누가 되냐면, 자, 누가 나와요? B, D, A, C. 고로 누가 바뀌었지? 뒤쪽에다가, 뒤편에다가 P행렬을 곱했더니 어떻게 바뀌었어? 열이 바뀌었어. 열이 바뀌었잖아. 맞니? 어? 뒤에다 곱하니까 열 바뀌었어. 그럼 피에이 한번 해보자. 영, 일, 일, 영에 A, B, C, D를 곱해보자. 그러면 C, D, A, B. 이거 뭐 바뀌었어요? 앞에다 곱했더니, 앞에다 곱했더니 얘가 지금 누가 바뀌었어? 행이 바뀌었지? 아, 행 바뀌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구나. 이거 자주 나와요. 영, 일, 영, 영, 일, 일, 영 행렬에 의해서 앞에 곱했을 때, 뒤에 곱했을 때 그런 형상을 갖다 미리 알고 있으면 좀 편합니다. 얘는 그러면 딱 보자마자 지금 행렬, 지금 여기서 선생님 P 행렬이라고 줬지만 보통 P라고 많이 제시하거든. 근데 여기서는 행렬 A가 그런 P, P 행렬 역할을 하는 거니까 P가 임의의 행렬이니까 P가 임의의 행렬이니까 A, B, C, D라고 뜨면 되겠죠. 맞지? 그러면 얘는 앞에 곱했, 앞에 곱했으면 뭐가 바뀐다고? 행이 바뀌고, 앞에 곱하면 행이 바뀌고, 뒤에 곱하면 열이 바뀌는 거지. A 행렬을 갖다가 앞에다 곱했더니 행이 바뀌었어. 그럼 누구야? 가 조건에 의해서 C, D, A, B. 알고 있으면 진짜 빨리 풀겠지, 그지? 맞지? 열이 바뀐다 그러면 B, D, A, C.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는 B랑 C랑 같다. 그 다음에 A랑 D랑 같다. 그래서 행렬 P라는 것은 A, B, C 자리에 B 오면 되고요. D 자리에 A 오면 되죠. 이런 형식, 형상을 갖고 있다는 거지. 맞지? 그러면 모든 행렬의 P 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이 십이라고 했으니까 어, 성분의 합 구해봅시다. 선생님 지금까지 하는데 그렇게 노가다한 건 아니죠. A 플러스 B는 오가 되겠죠. 그지? 그런데 P제곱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잖아. 그럼 P제곱을 한번 구해봤더니 행렬 어떻게 됐냐면 A제곱, B제곱, 이에이비, 이에이비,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거든.
맞지? 이거 다 더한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는 게 목적 아니가? 그치? 이렇게 두 개 하면 A 플러스 B 전체 제곱이죠? 이것도 두 개 하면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죠? 맞지? 그러면 이 배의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을 구하면 되는 거네? 문제에서 이거 알고 있으니까 오 갖고 와서 어, 오십 되겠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삼 번. 별표 막 쳐놓고 이건 무조건 이런 걸 잘해야 돼. 삼 번. 자, 삼 번 같은 걸 잘해야 됩니다. 행렬 에이비가 영행렬이라고 제시가 돼 있고, 자, 여러분들이 이걸 보자마자, 이걸 보자마자 교환법칙 성립한다는 사실을 갖다가 알 수 있습니다. 요거 바로 나와요. 자, 삼 번에 두 번째 A 빼기 B는 이, 이 요거 보고 교환법칙 성립한다 나와야 되는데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어, 그러면 선생님 증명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형상들 나오면 전부 다 교환법칙 성립한다고 보면 돼. 저런 형상들 구체적인 예를 갖다가 제, 쟤를 가지고 증명해 보겠습니다. 자, 앞쪽에다가, 앞쪽에다가 A 곱하세요. 앞쪽에다 A 곱하면 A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는 이에이 맞아요? 그지? 이제 뒤쪽에다가 A 곱하세요. 뒤쪽에다 A 곱하세요. A제곱 마이너스 비에이는 이에이. 두 개를 갖다가 빼세요. 빼시면 날아가죠? 그러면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비에이는 영. 그럼 누구야? 비에이는 누구랑 같다? 에이비랑 같다. 결론 얻을 수 있는 거지. 어떤 형태는 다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어떤 형태? 피에이 플러스 큐비는 R 이꼴. 이거 성립하면 어떤 여기 피큐알은 상수라 치고, 그지? 이런 형태가 성립하면 교환법칙 무조건 성립합니다. 오케이? 그럼 딱 보자마자 이제 자주 보는 꼴 정말 많이 나오거든. A 플러스 B는 이이다, 또는 A 플러스 B는 이다, 또는 A 빼기 B는 이다, 이런 것들 많이 보잖아. 그런 거 보자마자 아, 이 에이비상은 교환법칙 성립한다. 이 원리에 의해서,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요걸 직접 해보세요. 알겠죠? 공격 경험 회복 직접 한번 적어서 해보고, 그러면 딱 보자마자 교환법칙 성립한다. 에이비가 영이니까 비에이도 영이다. 바로 오. 됐지? 알고 있으니까 선생님 금방 풀어버리잖아. 맞지? 기본적으로 자주 나오는 거는 그렇게 써먹으란 말이야. 자, 그럼 A 세제곱은? 자, 그러면 A 세제곱은 사에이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처리하지? 아, 여기서 A 세제곱을 낼라 그러면 A 제곱이든 뭐든 거듭제곱 꼴이 나와야 될까, 아이가? 맞지? 그지? 그러니까 아니면 A 는으로 고칠 수 있든지. 그럼 A 는으로 고친다 쳐도 B 플러스 이, 이에 세제곱 해가지고 이런 형식이 안 나오잖아. B가 있으니까. 이거는 A에 관한 식만 있고 싶어. 그러면 주어진 두 식을 이용해서 A로만 나타내고 싶은 거야. 맞지? 어, B를 없애고 A로만 나타내고 싶어. 그럼 자, 에이비는 영행렬이야. 근데 주, 두 번째 식에서 B행렬은 A 빼기 이, 이라는 거지. 맞지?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B 자리에 딱 집어넣으면 완벽하게 A 관한 식이 되는 거지. 그지? A 빼기 이, 이.
는 영행렬. 그럼 A제곱은 마이너스 이이니까 넘어가서 이이가 되겠네. 그지? 그러면 A 세제곱은 여기다 A 한 번만 더 곱하면 되는 거죠. 그지? A 세제곱 됐죠? A 한 번 더 곱하면 이에이 되겠죠? 이에이입니다. 이거. 죄송해요. A 제곱이 되겠죠? 그럼 A 제곱은 좀 전에 뭐라 그랬어요? 이에이라 그랬죠? 어? 그럼 얼마? 사에이. 또 금방 푸네. 어? 되네? 그지? 그 다음에 얘는 A 세제곱은 좀 전에 뭐가 나왔어요? 사에이가 나왔죠? 아, A 세제곱은 사에이인데. 그치? 그럼 B 세제곱은 사비인가? 좀 더 생각해봐. 아, 그러면 여기서는 부호가 다르잖아. 왜냐, 지금 아까 B는 A 빼기 이이지만 A라는 것은 뭐예요? B 플러스 이이지. 맞지? 그러면 A 자리에 B 플러스 이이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B 플러스 이이 쌤 빨라요? 는 영행렬 맞죠? 그럼 B제곱은 얘는 마이너스 이이죠. 아, 이비죠. 그죠? 맞지? 그러면 B 세제곱은 B 한 번 더 곱하면 마이너스 이비제곱 되는 거고 B제곱 자체가 마이너스 이비니까 얼마? 사비가 되겠는 거. 맞네. 그럼 사비. 그지? 아, 그럼 요것도 사비네. 그럼 빼기 하면 마이너스 사에다가 A 빼기 B 일이 되겠네요. 그죠? A 빼기 B는 얼마예요? 이이라고 그랬잖아, 문제에서. 그지? 팔이가 돼야 되는데 지금 십육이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야. 아, 그래서 기미. 오케이? 자, 그 다음. 질문. 역행렬에 대해서. 질문 없으면 바로 연립일차 방정식과 행렬 설명하겠습니다. 질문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음흠. 다 됐어요? 샤론이 다 됐나?
음.
쌤, 이게 열이고 이게 행이에요.
음. 이게 행, 행렬.
그게 열.
기역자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 행렬.
아.
기역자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 행렬. 됐지? 오케이. 자, 연립일차 방정식과 행렬 봅시다. 앞으로 보세요. 자, 얘 이런 식으로 연립일차 방정식 두 개가 있을 때 계수 A, B, C, D를 갖고 와서 행렬 표현으로 이런 식으로 붙일 수 있지. 그럼 잘 봐. 이 곱했을 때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P, 씨엑스 플러스 디와이는 Q 이렇게 나오죠. 딱 곱했을 때. 그치? 근데 지금 이 행렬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왜냐? 이런 엑스와이라는 것을 금방 찾을 수 있어. 우리 행렬을 왜 공부냐, 왜 공부하냐 하면 연립방정식 좀 더 쉽게 공부하기 위해서, 쉽게 풀기 위해서 연립방, 그 행렬을 갖다가 만들어낸 건데, 자, 만약에 얘가 역행렬이 존재한다면, 응? 역행렬이 존재한다면 바로 역행렬 앞에다가 곱해가지고 걔의 역행렬에다가 피큐 해가지고 바로 해가 누군지 바로 튀어나오겠죠. 얼마나 편해요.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또 더군다나 일이에요. 봐. 그럼 굉장히 편하게 그냥 값이 바로 바로 탁 튀어나오겠지. 이거 그냥 풀라 그러면 소거해가지고 기타 등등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역행렬이 존재하면 이렇게 바로 튀어나와버리지. 자, 우리 연립 일 차 방정식 일단 해가 가진 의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연립 일 차 방정식 얘도 직선이고 얘도 직선입니다. 그죠? 맞지? 그지? 두 직선이 만날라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일치해서 모든 점에서 다 만날 수도 있고, 그치? 해가 무수히 많다죠, 그죠? 해가 없을 수도 있어요. 안 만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되는 기준이 뭐냐 하면 한 점에서 만날라 그러면 기울기가 어때야 돼요? 달라야 돼요. 기울기가 다르기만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납니다. 두 직선이. 기울기가 달라야 돼요. 자, 일치하려고 하면 기울기 똑같고 y절편까지 똑같아야 되죠. 평행하려고 그러면 기울기만 똑같고 y절편 달라야 돼요. 맞지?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 다 배웠죠? 자, 여기서 기울기식 갖고 와요. 이 기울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b분의 a입니다. 이 기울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d분의 c예요. 기울기 y는으로 고치면 구할 수 있지? 맞지? 자, 기울기가 다르다라는 식 한번 갖고 와보겠습니다. 선생님, 기울기 뭐라고 갖고 왔어요? 기울기 다르다로 식 갖고 왔지? 그래서 기울기 다르다는 식, 양변에 마이너스 있는 거 플러스로 고쳐주고 d 올리고 b 올리고 어떤 식이 돼버리지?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영이 아니다라는 식이 돼버리지. 이게 정확한 의미는 뭐라고? 기울기가 다르다는 뜻이야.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제로라는 게. 그럼 기울기가 다르니까 해가 어떻게 존재한다? 한 쌍 존재한다. 한 점. 오직 만나는 점이 교점 한 점. 그게 바로 엑스와이 한 쌍 존재하게 되는 거야, 해가. 오케이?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기울기가 같다. 그럼 여기 등호가 들어가는 거지. 등호가 들어가는 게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뭐가 된다? 제로 된다. 이거는 우리가 역행렬이 존재한다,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조건밖에 안 가르쳐줬잖아. 근데 진, 진짜 제대로 된 의미는 뭐냐 하면 얘는 기울기가 다르고 얘는 기울기가 같다라는 뜻이야. 알겠나? 그거 이용해서 다음 요 단원의 레벨 삼 문제 이용하는 문제 있습니다. 제대로 알고 이용하세요. 기울기가 같다라는 뜻이고 기울기가 다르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기울기 다르니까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 기울기 같으니까 에이디 비씨가 제로가 되는 거니까 해가 무수히 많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지? 근데 만약에 보통 피큐라는 값이 이런 상수라는 값이 있는 상황에서 기울기 다르다. 만약에 피큐 다르다. 피큐 다른데 기울기 똑같다. 피큐는 다른데 기울기 똑같다. 이래 돼버리면 우리가 이제 보통 평행일 확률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정리를 이렇게 합시다. 지금 이렇게 된 상황에서 얘는 해가 어떻게 된다? 해가 오직 한 쌍만 존재하지. 맞지? 자, 기울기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평행하고 일치가 있지. 그지? 평행할 때는 해가 있나 없나? 해가 없다. 해가 없다. 평행, 일치할 때는 해가 무수히 많다. 근데 평행한다는 거 이거 어떻게 체크할래요? 중학교 때 했던 방법 그대로 갑니다. C분의 A는 D분의 B. 바로 이게 기울기 같다는 뜻입니다. 에이디 비씨 나오면서. 근데 평행하니까 Q분의 P는 달라야 돼요. 오케이? 음, Y절편 달라야 되니까. Y절편을 나타내는 게 B하고 P, D하고 Q의 관계거든. 그러면 얘는 기울기 같고 Y절편도 똑같아야 됩니다. 오케이? 그지? 이런 상황이야. 자, 너희가 만약에 해가 무수히 많다 또는 해가 없다 이렇게 하면 이거 이식 갖고 오면 돼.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그대로 갖고 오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여기보다는 실제 문제는 여기서 더 많이 나오지. A, B, C, D에 X, Y 곱해서 제로, 제로 나오는 거. 이게 문제가 훨씬 더 많이 나오지. 이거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제로고 씨엑스 플러스 디와이는 제로라서 둘 다 원점 지나는 직선입니다. 맞죠? 자, 둘 다 원점이니까 교점이 백 퍼센트 있어요. 맞죠? 둘 다 원점 지난 직선이니까. 그죠? 둘 다 교점이 있는 상황에서 봐봐, 생각해봐. 기울기가 다르면 만나는 교점은 뭐밖에 없어요? 원점 하나밖에 없습니다. 기울기 다르면 오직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근데 기울기가 같으면 해가 무수히 많다는 거야. 그래서 문제에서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왔지. X는 영, Y는 영, 이외의 해 가진다. X는 영, Y는 영, 이게 원점이에요. 원점. 맞지? 영 콤마 영이잖아. 맞지? 영 콤마 영. 이거 이의 해를 가진다는 것은 직선에서 만나는 거는 한 점 아니면 무한히 많다밖에 없어요. 그지? 그러면 이 한 점 만나는 상황에서 해가 더 있기 위해서는 이의 해를 또 가지려고 그러면 일치할 수밖에 없잖아. 그럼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돼. 기울기 같다 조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에이디 비씨가 제로가 된다는 게 기울기 같다 조건인 거야. 알겠죠? 이걸 원리를 갖다가 기울기로 해석하시고 그 다음에 만나는 교점으로 해석하시면 굉장히 쉬워요. 그러면 명확한 거야.
동일한 시간.
그렇지. 음.
평행하고 일치할 때 요식 요렇게 쓰면 돼. 중학교 때 배웠던 거야, 요거는. 그지? 자, 다 있는 사람 레벨 이 피시고 이십사 쪽. 혹시 질문 있는 사람 얘기해라. 그 전에. 질문 없습니까? 응? 오케이? 사진 찍어놔라. 그런 거 안 되나?
폰이 막,
폰이 없어. 잘했, 잘 됐다. 사지 말래.
네?
폰 만들지 마.
어, 만들기 만들어야 한 번만.
응?
음,
선생님이 김미역 행위 가르쳐줬나?
옛날에
옛날에 가르쳐줬지? 김미역 행위 모르는 사람 있나?
뭐죠?
아, 그거.
가르쳐줬는데 기억 안 나나?
아, 알고는 있을 것 같은데 이름 들으니까 모르겠다.
이름 되니까 모르겠나? 그렇단 말이지. 일단 너무 과한 건 안 나오니까. 이십사 쪽. 어, 시간이 더 걸리나? 음. 다른 사람 시작하자. 이십사 쪽. 필아.
일 번 고민했는데
고민되드나?
이 차, 이 차 방정식이 영이 아니니까 해가 없잖아요. 그거 몰라갖고.
정말 중요한 문제인데, 이거.
아, 아, 이제 알아요.